팔 장 연습만이 살 길, 어, 경로가 끊어진 외부 참조 파일 다시 연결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연습 파일에는 총 네 개의 파일이 기재되어 있는데 이 exercise 이 파일에 나머지 파일들이 다 링크가 걸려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아, 이 파일을 열면 지금과 같은 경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. 어, 어, 참조된 파일을 원래 참조할 당시에 사용됐던 그 경로에서 찾을 수 없다는 내용인데요. 어, 외부 참조 팔레트를 열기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팔레트가 바로 열리고 아래 무시를 선택하면 이 팔레트가 없이 닫혀 있는 상태로 열리게 됩니다. 자, 뭘 선택해도 상관은 없는데 xref, External Reference 요 파일, 요 팔레트를 반드시 열어야만 해요. 어차피. 자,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에 파일 경로를 다시 맞춰줘야 되는데, 자, 누락된 거 선택을 해보면 찾지 못했다고 나오죠. 뭐 경고 메시지도 느낌표도 당연히 떠 있고요. 아래쪽으로 쪼르륵 내리면 저장된 경로, 이게 도면을 작성할 때 지정했던 경로입니다. 데스크탑 폴더에 elevation dwg 라는 파일이 있었어요. 있었는데 지금은 elevation underbar part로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이 파일명이랑 파일명이 달, 바뀌었을 때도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. 어, 프레임은 drawing underbar frame으로, plan part는 plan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되어 있었고, 그리고 어, 요 경로에 있었는데 저 경로에 지금 없다 라는 의미입니다. 경로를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에 점점점을 누르면 어, 다시 경로를 할 수 있게 이런 파일 여는 창이 나와요. 여기에서 elevation part로 열기를 눌러주면 들어오게 되는데, 어, 누락된 다른 참조에도 동일한 경로를 적용하시겠습니까? 얘를 누르면 적용이 됩니다. 근데 지금은 파일 이름까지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적용돼도 나오지가 않아요. 자, 요 경로에서 점점점을 눌러도 되는데 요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새 경로 선택, 여기에서 바뀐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도면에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S 눌러서 도면을 저장해 주시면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. 다시 어, 도면을 주고받을 때, 특히 외부 참조가 걸린 도면을 주고받을 경우에 이렇게 경로가 깨진, 경로가 사라진 경우가 자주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, 요 기능 꼭 알아두셔야 실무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